안녕하세요. 오늘은 비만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한 음식들에 대해 아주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비만은 단순한 미용적인 문제가 아니라 심혈관 질환, 당뇨, 고혈압 등 여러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우리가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음식들로도 충분히 비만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비만에 좋은 음식들과 섭취 방법에 대해 한 가지씩 살펴볼까요? 1. 채소와 과일, 저칼로리, 고섬유질 식품. 비만을 관리할 때 중요한 첫 번째 포인트는 채소와 과일이에요. 채소와 과일은 저칼로리이면서도 섬유질이 풍부해 장 건강을 개선하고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는 섬유질, 비타민C, 칼슘, 그리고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요. 이 음식은 칼로리가 낮고 체내 지방을 연소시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또한 항염증 효과가 있어 비만과 관련된 염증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섭취 방법. 브로콜리는 찌거나 살짝 볶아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끓는 물에 살짝 데치고 올리브오일과 마늘로 볶거나 샐러드에 넣어 먹으면 맛있어요. 스프나 볶음 요리에도 잘 어울려요. 사과는 다이어트에 정말 좋은 과일로 알려져 있어요. 사과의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장에서 흡수되는 지방을 감소시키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낮은 칼로리 덕분에 간식으로 자주 추천됩니다. 섭취 방법. 사과는 껍질째 먹는 것이 좋아요. 껍질에 풍부한 섬유질이 들어있기 때문에 껍질을 벗기지 않고 그냥 먹는 것이 더 유익합니다. 식사 전 사과 한 개를 먹으면 과식 방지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당근은 비타민 A가 풍부하고 섬유질도 많아서 소화를 돕고 체중 감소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낮은 칼로리와 높은 비타민 덕분에 다이어트 음식으로 인기가 많아요. 섭취 방법. 당근은 생으로 먹거나 살짝 구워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근 스틱을 간식으로 먹거나 샐러드에 추가해서 먹어도 맛있어요. 2. 고단백 음식, 근육 유지 및 지방 연소 촉진. 두 번째로 중요한 음식군은 고단백 음식이에요. 단백질은 근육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근육이 많을수록 기초 대사량이 높아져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습니다. 비만 관리에 정말 중요한 요소 중 하나죠. 닭가슴살은 저지방 고단백 식품으로 비만 관리에 필수적인 음식이에요. 단백질 함량이 높고 칼로리가 낮아 체중 감소를 돕습니다. 또한 근육량을 증가시키는 데 유효해요. 섭취 방법. 닭가슴살은 구이, 찜, 혹은 삶아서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이나 레몬즙으로 간단하게 마리네이드하여 구워 먹거나 샐러드와 함께 먹으면 맛있어요. 기름을 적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고 칼로리가 낮아 비만 관리에 좋은 선택이에요.
두부에 포함된 이소플라본은 체내 지방 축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섭취 방법. 두부는 간단하게 샐러드에 추가하거나 살짝 구워서 먹어도 좋습니다. 두부조림, 두부 스테이크, 두부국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요. 계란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고 단백질을 공급해줍니다. 특히 계란의 단백질은 체중 감량을 돕고 근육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요. 섭취 방법. 계란을 삶아서 간식으로 먹거나 오믈렛으로 아침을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계란을 샐러드에 넣거나 볶음밥에 섞어서 먹어도 훌륭합니다. 3. 전곡류와 건강한 지방, 혈당 조절 및 체지방 감소. 세 번째로 전곡류와 건강한 지방을 소개할게요. 이들은 비만을 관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곡류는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고 건강한 지방은 호르몬 균형을 맞추며 지방을 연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키노아는 완전한 단백질을 제공하는 전곡류로 비타민 B군, 철분, 마그네슘이 풍부해요. 또한 저혈당 지수를 갖고 있어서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섭취 방법. 키노아는 밥 대신 섭취할 수 있어요. 샐러드에 넣거나 볶음 요리로 만들어 먹으면 맛있습니다. 키노아를 스프나 찌개에 넣어 먹어도 좋습니다. 아보카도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심혈관 건강을 돕고 비만 예방에 좋은 음식이에요. 또한 아보카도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돕고 배고픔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섭취 방법. 아보카도는 샐러드나 스무디에 넣어서 섭취하거나 아보카도 토스트로 아침에 즐기기에 좋습니다. 아보카도는 과일이지만 지방 함량이 높으므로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리브 오일은 건강한 지방의 대표적인 예로 체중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또한 항염증 효과가 있어 비만과 관련된 염증을 줄이는 데도 유효합니다. 섭취 방법. 올리브 오일은 요리 시 사용하는 것 외에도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또한 구운 채소에 뿌리거나 스무디에 넣어 먹어도 좋습니다. 4. 물과 차, 신진대사 촉진 및 포만감 유지. 마지막으로 물과 차는 비만 관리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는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지방 연소를 촉진할 수 있어요. 또한 포만감을 유지시켜 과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물은 체내의 노폐물을 제거하고 체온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공복에 물을 마시면 식욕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섭취 방법. 하루에 최소 8잔 이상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전 한 잔의 물을 마시면 과식을 방지할 수 있어요. 녹차에 포함된 카테킨은 체지방 감소를 촉진할 수 있으며 항산화 효과가 있어 건강에도 유익해요. 녹차의 카페인도 지방 연소를 돕습니다. 섭취 방법. 하루 1, 2잔 정도 녹차를 마시면 좋습니다. 너무 많이 마시면 카페인 과다 섭취가 될 수 있으니 적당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비만에 좋은 음식들과 그 섭취 방법에 대해 아주 자세히 알아보았어요. 비만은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지만 올바른 식습관과 운동으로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음식을 잘 섭취하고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건강을 지켜가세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더 건강한 식습관을 시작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